토트넘 홋스퍼가 삼월 국가대표 휴식기를 앞둔 사우스햄튼과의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즌 프리미어리그 이십팔 라운드 경기에서 삼 대 일로 이기고 있다가 막판 십오 분에 두 골 내주면서 비겼거든요. 리그 최하위 팀을 상대로 비기면서 이제는 솔직히 향후의 일정이라든지 흐름을 봤을 때 챔피언스리그 진출이 어렵지 않겠느냐라는 이제, 어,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번에 조금 어, 기자회견에서 상당히 어, 거친 발언들을 했죠.
제가 봤을 때 이건 거친 발언을 넘어서 이게 흔히 나오기 어려운, 그러니까 이제 콘테 감독의 여-, 전적이 과거에 있다고 하더라도 그걸 감안해도 이 정도까지 날것의 발언이 와장창 쏟아졌다고 할 정도의 그 충격적인 폭탄 발언, 그리고 선수들을 그냥 대놓고 저격한 발언이 어, 나온 인터뷰는 정말 드물지 않나 싶어요.
예. 그렇죠. 근데 항상 콘테 감독이 스트레스에 쌓일 때 그리고 또 위기에 직면했을 때 좀 이런 적들이 은근 있어요. 그래서 선수들의 지지를 받지 못하는 경우들도 은근 있긴 했었거든요.
예.
어쨌건 예, 이번 발언이 상당히 강했다 보니까 어, 데일리 메일 같은 경우는 savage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굉장히 세게 그 savage를 크게 적어놓은 거예요.
예.
콘테 savage 스퍼스 이렇게 적고 레비 회장의 사진도 같이 올렸더라고요.
음. 결국 이제 레비 회장이 콘테 감독의 이번 인터뷰 때문에라도 감독 거취를 좀 조기에 경질할 수 있는 그 번-, 결정을 낼 수도 있을 정도의 파급이 큰 상황인데,
예. 예, 그 이 savage라는 표현이 야만적이다. 약간 이런 의미인 거잖아요.
그렇죠. 예, 이성을 잃었다는 거죠.
그건 예,
이런 자극적인 멘트들이 분명히 많이 나올 거예요. 지금 기사들도 많이 보셨을 텐데 중요한 건 이제 전체적으로 어떤 얘기를 했느냐.
예, 예,
그래서 이번 사안 같은 경우에는 일부 말만 따로 떼가지고 저희가 그걸 공격하려고 영상을 준비한 게 아니라 콘테 감독이 정말 풀로 어떻게 얘기를 했느냐.
예,
방송 인터뷰부터 경기 기자회견까지 전문을 살펴드리고 또 그에 대해서 저희도 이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례적으로 다른 때보다 인터뷰 기사가 늦게 올라왔어요. 왜냐하면 콘테 감독이 기사를 쓰고 하려면은 좀 말을 멈춰야지 중간에 쓰고 하잖아요. 근데 계속 말하니까 이게 좀 오래 걸린 것 같거든요. 일 차적으로 방송 인터뷰도 굉장히 길게 했고 비슷한 말들이 많았는데 먼저 이제 프리미어리그 주간 방송사인 스카이 스포츠와 인터뷰에서 어떤 얘기를 했느냐.
예,
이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경기를 하면 어떤 일이든지 벌어질 수 있다. 이게 뭐냐면은 긍정적인 게 아니라 부정적인 거예요.
예,
우리가 아무리 이기고 있어도 언제든지 질 줄 몰라. 골 먹을지 몰라.
예,
보통 내가 이끄는 팀은 이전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안정성이 높, 그, 높다. 기복이 심하지 않다.
사실 그거가 예, 그 사실 이번 패배가 콘테 감독한테는 상당히 충격파이긴 할 거예요. 왜냐면 콘테 감독이 보수적으로 해가지고 경기를 지배하지 못하고 쉽게 승리하지 못하고 이런 문제들은 있지만은 앞서고 있을 때 이렇게 특히 두 골차로 앞서고 있는데 막판에 이 실점을 하면서 무승부한다?
음.
이거는 콘테 감독 스타일상 참지 못하거든요.
예.
무리뉴 감독과 비슷한 맥락이거든요.
예. 그리고 그 전에 거의 그런 경험이 실제로 없는 것도 맞고요.
예, 예, 그렇죠.
실리축구를 하니까. 그러면서 지난 시즌과 올 시즌을 비교하면 우리는 지난 시즌에 훈련했던 것들을 잃었다. 그러니까 지난 시즌에는 솔직히 지금보다 낫다. 원래는 올해 팀을 맡으면 더 좋아져야 되는데 퇴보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그런 지적 많이 받았잖아요. 전술. 전술에 대해 말하고 싶지 않다. 나는 우리가 경기장에 쏟아야 했던 투혼과 심장에 대해 말하고 싶다. 이 얘기인 즉슨 우리가 이기지 못한 게 전술 때문이 아니라 선수들의 태도에 문제가 있다.
이번 경기는 그게 맞다라고 보이긴 하죠.
예.
예, 그러니까 왜냐면 삼 대 일로 앞서고 있었다가 삼 대 삼이 됐으니까, 물론 뭐 교체 카드에 대한 이제 비판들을 조금 할 수는 있더라도 전술에 대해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없다라고 할 수 있죠.
예. 예.
다만 그 시즌 전체 맥락을 놓고 보면은 전술에 대해서 얘기 안 할 수가 없긴 해요.
예. 근데 아마 그 전술에 대한 지적이 아마 화가 났던 것 같아요.
예.
나는 솔직히 잘 짰는데 선수들이 제대로 못하는 거 나보고 어쩌란 말이야 약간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예.
그러면서 화났던 게 사실 이번 경기가 처음이 아닌 거를 여기서 많이 얘기합니다.
예.
우리가 이런 특징, 이런 투혼을 못 보여주면 셰필드전처럼 우리가 원래 이겼어야 되는 경기들을 진 것처럼 어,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다. 오늘 우리는 삼 대 일로 이기고 있었는데 어떤 일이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선수들이 인식하고 겁을 먹었다. 그러니까 선수들이 이기고 있는 상태에서 안정되지 못한 게 그 정신이 약해 빠졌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근데 이게 이전에도 이런 경기들을 했었고 난 이게 마음에 안 들었었고 나는 이런 모습을 보는 게 익숙하지가 않은데 토트넘 선수들을 보니까 이런 게 많이 나온다.
예.
그리고 오늘 경기는 특히 이기적인 선수들을 많이 봤다. 팀이 아니었다. 팀이 보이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단지 오늘만 답답한 게 아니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전에도 이게 거슬렸고 마음에 안 들었는데 내가 말 안 하고 참고 있었다라는 거거든요.
셰필드전 같은 경우는 확실히 저희도 그런 얘기를 했죠. 이거는 너무 경기 자체가 아니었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예. 예.
예. 그리고 뭐 그런 류의 경기들이 조금 많이 있긴 했었습니다. 뭐 단지 근데 저는 콘테 감독 역시도 교체 카드라던가 이런 것들에 있어서 이번 경기만이 아닌 뭐 밀란전 같은 경우도 너무 보수적으로 했던 것도 맞긴 해요.
<laughs> 예.
본인이. 예, 그러니까 뭐, 어, 단지 오늘만 답답했던 게 아니다는 솔직히 보는 입장에서도 <laughs> 단지 오늘만 답답했던 건 아니긴 합니다. 그러니까 콘테 감독의 용병술에 있어서도.
예. 예. 하지만 오늘 대부분 콘테 감독의 포커스는 선수들에 맞춰져 있는데요.
예. 네.
왜냐, 이제 그 부분 뒷부분을 보면은 눈을 뜨고 진실을 말해야 옳다. 사실 이제 감독도 선수들과 면담할 때나 이제 그 라커룸에서는 막 화낼 거예요. 근데 기자회견장에서는 그래도 선수들을 좀 보호하는 편이기 때문에 본인도 말 안 해왔다라는 건데 이제는 안 되겠다라는 겁니다.
네. 그렇죠. 예.
그 이유가 뭐냐?
예.
이것도 약간 좀 팬들을 위해서라고 얘기를 해요. 팬들한테 만족감 줘야 되는데 이렇게 경기하면 안 된다. 우리 모두 책임이 있다. 나도 책임이 있는 거 맞다라고 이제 하면서도 사실은 선수들을 이제 비판하는 건데 왜냐 이렇게 얘기해요. 내 문제가 아니야. 왜냐? 다른 감독들이랑 할 때도 토트넘 선수들 이랬어.
예.
그러면서 이게 중요합니다. 아마 이제 우리는 선수들에게 책임이 있다는 걸 받아들여야 하는 적절한 시점인 것 같다. 그렇지 못한다면 우리는 유럽 대항전 진출 도전에서 탈락하게 될 것이다. 아직까지는 분명히 챔피언스리그 진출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 시점에서 선수들이 정신 못 차리면, 선수들이 안 변하면, 선수들을 도마 위에 오르지 않고 감독 문제만 자꾸 지적하면 우리 반등 못해.
너네들, 언론 너네들도 선수들을 이제 문제를 삼아줘. 약간 이런 얘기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일정 부분 동의하는 부분은 있긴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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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토트넘이 항상 그래왔던 것도 맞긴 하고요. 그러니까 포체티노 감독 시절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 그래오긴 했었죠.
예, 그러면서 콘테 감독 이런 얘기를 해요.
예.
지금 내가 보기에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이 질문하는 우리 챔스 갈 수 있냐 안 맞냐 이런 질문 하잖아요. 이제 순위 경쟁이 이제 또 타이트해졌으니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우리는 지금 팀이 아니야. 영혼이 없어. 우리가 지금 우리가 속한 팀의 배지, 이 엠블럼을 위해서 혼신을 다하지 못하고 있는데 우리가 팀적으로 제대로 못 돌아가는데 무슨 경쟁을 하겠냐. 오늘 보인 문제는 명확하고 팬들은 이것보다 더 나은 팀을 가질 자격이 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 팀 자체가 엉망진창인데 뉴캐슬이 이기고 맨유가 어떻고 이거 지금 볼 때가 아니다. 선수들이 각성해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스카이 스포츠 인터뷰를 끝냈고 비비씨와 인터뷰를 곧바로 진행을 했는데요.
네.
여기서도 비슷한 내용들이 많은데 조금 다른 부분들을 얘기 드리면 나 정말 화가 났다. 처음이 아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오늘 화가 낸, 난 이유는 삼 대 일로 이기고 있었고 그게 십오 분이 남았는데 다들 이길 거라고 생각했을 텐데 또 한 번 이런 모습이 나왔다. 우리가 지난 시즌에 보인 특징을 잃어버렸다. 그러니까 지난 시즌에는 사실 사 위 차지한 다음에 콘테 감독이 이건 우승과도 같다. 선수들 좋다. 뭐 이렇게 뭐 나가 훈련장 분위기 좋은 적 없다. 막 좋은 얘기들을 많이 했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잃어버렸다라는 것이고, 그러면서 오늘처럼 경기를 하니까 셰필드한테 탈락한 에프에이컵 경기도 있었고 에이씨 밀란전 탈락도 사실 이런 선수들의 정신 문제 때문에 탈락한 것이다.
예. 저는 밀란전은 솔직히 동의하지 않습니다.
<laughs> 예.
밀란전은 애당초 콘테 감독 자체도 뭐 선발 라인업부터 시작해가지고 심지어 교체 카드를 놓고 보면은 도리어 더 어떤 의미에서는 수비적으로 교체하는 모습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저희도 그것 때문에 비판을 했잖아요. 이기려고 하는 팀이 맞았냐.
예.
셰필드전하고 그러니까 이번 경기는 이게 어느 정도 통용된다고 하더라도 밀란전은 저는 아니었다라고 생각해요.
그 어떻게 보면 <laughs> 재밌는 게 그 밀란전 끝나고 히샬리송이 얘기했잖아요. 나 선발 안 쓰는 거에 대해서. 그러면서 한 가지 더 얘기했던 게 그 우리가 골을 넣어야 되는 팀인데 그런 팀으로 플레이하지 않았다고 저격을 솔직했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그렇죠. 교체도 그렇게 있지가 않았었다라고 얘기했죠.
예, 예. 근데 콘테 감독이 그걸 마음에 담아뒀는지 지금 <laughs> 작정하고 물론 이제 그 다음에 노팅엄전은 이겼으니까 이긴 다음에 뭘 할 수가 없잖아요. 좋은 말을 했죠.
예.
근데 이제 이번에 이런 경기가 나오니까 작심하고 나가 한번 매길게 약간 이런 느낌인지 선수들에게서 책임감이라는 걸 보지를 못했다라면서 선수 비판을 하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뭐 이제 이제 어렵다. 오늘 많은 부정적인 상황을 경기 중에 봤고 이기적인 상황을 많이 봤다. 내가 좋아하지 않은 선수들의 모습을 봤다라고 하면서 뭐 이런 얘기들을 해요. 누구도 이런 팀에는 관심이 없을 것이다. 나는 굉장히 좌절했다. 나랑 코칭 스태프는 매일 발전하기 위해 고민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얘기하듯이 코칭 스태프, 감독, 클럽 뭐 다 그 책임을 인정하는데 선수들의 책임도 있다는 거 받아들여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나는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그게 잘 안 되고 있고 또 이적 시장에서 개선도 해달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 그 중요성도 얘기했는데 잘 되지 않았고, 그러니까 지금 결론적으로 보면은 나 열심히 했는데 선수도 제대로 못 샀고 산 선수들도 제대로 못 해주고 그게 문제다. 그러면서 클럽과 내가 이런 경기들에 대해서 조사를 받는데 선수들의 책임은 여러분들이 왜 얘기를 안 하냐? 뭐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언론이 왜 선수 비판은 안 하냐?
뭐 이렇게 좀 강조를 했어요.
예.
성토를 했어요.
근데 선수들에 대한 비판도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항상.
그렇죠. <laughs> 있었어요.
예. 아, 매번 도리어 선수들이 먼저 비판을 받는 경우들이 많죠. 예.
예.
어, 그리고 또 이제 저는 이적 시장에서의 개선, 물론 뭐, 그니까 본인이 원하는 선수들이 영입이 안 이어진 케이스들도 있는 건 알고 있죠. 가장 대표적인 케이스가 이제 스펜스 같은 경우들이고.
음.
근데 항상 얘기하는 게 콘테 감독의 이거는 좀 큰 문제예요. 첼시 시절에도 이제 루카쿠 안 됐다고 아예 공개적으로 얘기하고, 그 본인이 먼저 디에고 코스타한테 그런 문자를 보내가지고 사단을 만들어서 문제를 키운 게 콘테 감독이었고, 그리고 항상 본인이 원하는 선수들이 영입이 되는 게 아니에요.
예. 예.
특히 토트넘은 그런 구단이 아니에요. 그리고 아까 얘기한 거에서 그거 동의한다고 했잖아요.
음.
토트넘이 언제 뭐 그랬냐, 이전에도 다른 감독 밑에서도 똑같지 않았냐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거 맞거든요.
예.
근데 토트넘이 원하는 선수들을 영입해 줄 수 있는 구단이 아니에요.
예.
그런 경우에는 그러면 본인이 그래도 어쨌건 원하는 포지션들에 대한 영입은 있었잖아요.
<laughs> 예.
그러면 거기에 맞게 그 선수들을 어, 극대화하는 식으로 운영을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거는 본인의 잘못이죠.
예.
항상 백 퍼센트의 내가 일 픽으로 원하는 선수가 와가지고 그렇게 되는 감독 자체가 얼마나 있겠어요, 전 세계에.
예. 그래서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 솔직히 본인도 좀 알기 때문에 덜 얘기하면서 그렇게 온 이 선수들이 아, 너무 저 제대로 안 뛴다. 내가 그, 그것까지 오케이 했는데 다 못 데려오는 거 오케이. 근데 온 애들 이거 제대로 뛰지 않으니까 내가 화가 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이 방송 인터뷰를 싹 쏘고 경기 후 기자회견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일단 첫 번째 질문은 그 페널티킥 문제였어요.
예.
사실 뭐 제가 봤을 때 파페사르가 좀 미숙하긴 했지만 솔직히 파, 발로 그 선수를 차려고 했던 게 아니고 맞긴 해요. 공을 차려고 했던 거긴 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콘테 감독도 그 페널티킥에 대해서 의견을 물으니까 어 일단 이런 얘기를 먼저 해요. 왜냐면 콘테 감독은 그 페널티킥의 포커스가 오늘 아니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페널티킥을 논의한다는 건 다른 상황을 보고 싶지 않다는 것을 의미한다.
예.
즉 우리의 문제는 다른 건데 약간 그 관점을 다른 쪽으로 쏠리는 거다. 물론 내가 봤을 땐 그 페널티킥이 난 페널티킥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미 끝난 상황이니까 말하지 않겠다. 예.
저는 근데 이거는 페널티킥 맞다라고 봅니다.
예.
왜냐하면 페널티킥은 의도성을 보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파울도 의도성을 보는 게 아니죠.
그렇죠.
예, 예.
결과죠. 찼으니까. 근데 어찌됐거나 본인도 근데 말하지 않겠다. 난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것 때문에 우리가 못 이긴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최악의 상황은 우리가 오늘 경기장에서 보인 플레이이자 지난 몇 달간 벌어지고 있는 일이며 나의 두 번째 시즌에 벌어지고 있는 일, 즉 내가 사실 이제 풀시즌을 맡고 있는데 선수들이 제대로 경기를 안 한다. 이 얘기거든요. 그러면서 이렇게 또 얘기를 해요. 지금이 이런 이야기를 할 적기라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내가 참다 참다 이번에 더 이상 이제 참을 수가 없어서 얘기한다라고 하면서 앞서 말씀드린 그 방송에서의 내용처럼 이기적이다. 열한 명의 선수들이 따로 논다. 서로가 서로를 돕고자 뛰지 않고 전심전력을 다하지 않고 있다라면서 선수들을 비판하면서 중요한 포인트가 또 한 번 나옵니다. 오늘 이전에는 나는 이런 상황을 숨기고 싶었다. 선수들에게 이야기를 했고 정신력을 개선하고 싶었다. 말로 상황을 개선하려고 했다.
음.
그러니까 선수들한테는 이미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게 일반적이죠.
예.
대부분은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얘기하지 않죠.
그렇죠.
이거는 만약에 사임하고 나서 이제 뒤늦게 얘기들이 나오는 거죠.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앞서 나왔던 말이 나와요. 열심히 안 했다, 퇴보했다, 탈락한 이유도 이런 것 때문이다. 우리가 열망을 보여주면서 눈에 불꽃을 갖고 경기를 했다면 에프에이컵도 탈락 안 했을 거고 오늘도 이겼을 것이다. 그러니까 선수들이 제대로만 했으면 우리가 더 좋은 성과를 냈을 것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토트넘의 이전 역사를 얘기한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선수들이 열망을 보여주면서 팬들을 자랑스럽게 하겠다는 마음으로 똘똘 뭉쳐갖고 경기를 했다면 에프에이컵도 아직 안 탈락했을 거고 오늘도 이겼을 것이고 이전에 몇몇 경기들도 달랐을 것이니까 우리의 성적이 지금보다 훨씬 좋았을 거다. 그런데 우리는 오랫동안 이런 경기에 익숙하다. 뭐 클럽은 이적 시장에 책임이 있고 이곳에 있었던 모든 감독들도 책임이 있는데 근데 선수들은 선수들은 어디에 있냐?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선수들의 책임, 선수들의 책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기자들에게 선수들이 문제 있다는 걸 얘기를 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기자들이 질문을 해요. 당신의 지금 거취가 불투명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언론에서 많이 나왔던 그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 저는 근데 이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예.
왜냐면은 선수들의 동기부여가 떨어지는 데에는 감독의 거취도 어느 정도 영향을 끼치는 건 사실이긴 하거든요.
예. 근데 그것에 대해서 기사가 꽤 많이 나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콘테 감독도 그것에 대해 열받았나 봐요.
네.
여기서 작심하고 그에 대한 발언을 하는데 이게 전 제일 셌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알리바이를 찾고 있다. 또 다른 알리바이 말이다. 선수들을 위한 변명거리를 찾는 것이다. 좋다. 계속 그렇게 선수들을 위한 변명만 찾아라. 당신들은 오직 그 일만 하고 있다. 선수들을 위한 변명. 내 미래 때문에 선수들의 자신감이 떨어지고 정신력이 떨어지고 팀이 떨어졌다. 이거 다 변명이다. 매번 선수들을 지키기 위해 하는 변명이다. 왜냐? 내 얘기를 들어봐라 하면서 우리는 프로다. 클럽이 선수들에게 많은 돈을 준다. 선수들도 돈 받고 나도 돈 받는데 그게 뭔 얘기인지 아냐? 투혼이 부족하고 책임감이 없는 것에 대해서 변명이 있을 수 없다. 내 거취가 어떻든 말든 돈을 그렇게 많이 받는데 그게 말이나 되는 얘기냐. 내가 거취가 어쨌든지 전심전력을 다 해야지 무슨 소리냐라고 화를 낸 거거든요.
네, 뭐 그러니까 저 말 자체가 틀린 건 아니거든요.
예.
하지만 선수들 사이에 동요가 발생할 수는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애당초 본인이 그러면은 빨리 거취를 정했으면은 더 이게 쉽게 갈 수도 있었어요. 원래 이런 질질 끌리는 상황이 가장 사람을 지치게 만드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예. 그렇죠.
예, 차라리 나 이번 시즌만 하고 떠나겠다라고 하면은 또 거기에 맞게 그렇게 하거든요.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선수들이 자기들은 남아야 되는데 대충 할 리도 없는 거고 어떤 그 명확한 상황을 원하는, 정리를 원하는 건데 콘테 감독이 애매한 태도를 태, 취하고 있었으니까 근데 그것에 대해서 콘테 감독은 내가 그러든 말든 돈 많이 받는데 열심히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약간 이런 단순하게 대답, 대답, 대답한 거예요.
어? 뭐, 그, 그 그 말도 맞는 얘기긴 하죠.
<laughs> 그쵸?
맞는 얘기긴 한데 사람이잖아요.
<laughs> 그렇죠. 사람이, 예.
사람이기 때문에 영향을 안 받을 수는 없긴 해요.
예.
예.
그러면서도 하지만 이런 상황은 내 경력에서 처음 보는 일이다. 이전의 팀들의 이런 일 없었는데 다 프로답게 잘했는데 토트넘 선수들은 프로 정신이 어, 부족하다 하면서 내가 지금까지 노력했는데 못 바꾸겠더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 없었나요?
예.
첼시에서의 마지막 시즌도 그렇지 않았나요?
<laughs> 근데 에프에이컵 우승했으니까 그런가 봅니다.
아, 예.
<laughs> 어쨌든 우승컵 들었으니까. 그래서 자꾸 에프에이컵 얘기하나 봐요. 아니 셰필드한테 왜 떨어진 거냐고.
아, 아, 이거 셰필드전은 저희도 얘기했으니까요. 이, 이 경기는 경기 자체가 아니었고, 이건 선수들이 다 못했고, 막, 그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때는.
그렇죠. 예. 예. 그 사실 에이씨 밀란 탈락하고 나서도 팀이 강하다는 얘기만 하고 넘어갔는데 콘테 감독 입장에서도 이 부 리그인 셰필드, 리그 꼴찌인 사우스햄튼 이거는 내 못 받아들이겠다.
예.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기자들도 아 그래요. 그거 좋았어. 그러면 왜 그런 것 같냐? 왜 토트넘 선수들이 그런 것 같냐? 라고 했더니 또 이거 선수들에게 굉장히 이거 정신적으로나 멘탈적으로 타격을 주는 발언을 했는데요. 왜냐고 <laughs> 내가 얘기해줄게 하면서 선수들이 이런 상황에 익숙하기 때문이야. 이미 익숙해져 있어. 토트넘 선수들은 원래 중요한 뭔가 이게 거의 우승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승을 위해 뛰어본 적이 없어. 압박감을 받으면서 뛰고 싶질 않아. 스트레스 받으면서 뛰고 싶질 않아. 그냥 쉽게 쉽게 적당한 순위를 내려고 뛰는 거야. 토트넘의 스토리가 그래.
이게 근데 이 얘기는 저는 조금 같다라고 생각해요.
<laughs>
그 이게 그러니까 왜냐면은 그러니까 선수들이 이런 상황에 익숙한 건 맞아요.
예.
그 이미 익숙해져 있는 거 맞고요.
예. 예.
이게 그러니까 저희가 여러 번 얘기했던 우승도 우승해본 팀들이 하는 거고 반면에 그러지 못한 팀은 그 압박감을 이기지 못하면서 무너지는 경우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예. 예.
도르트문트가 그래서 최근에 계속 우승 뭐 먼저 앞서고 가다가도 막판에 중요 순간에 밀리면서 특히 바이언하고 맞대결에서 지면서 일, 이 위가 바뀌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예.
현재도 계속 승점 이 점으로 막 쫓아가고 있다가 브란트가 물론 부상을 당했다고 하더라도 그러면서 지금 승리하지 못하면서 승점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음.
이게 선수들이 뛰기를 원치 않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 거거든요. 중요한 무언가를 위해서 뛰지 않는 것도 아니고 이게 반복되다 보면 선수들이 압박감에 무너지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죠.
거기다가 예, 도르트문트는 그렇게 된 거에는 약간 좀 버스 테러 사건도 있었고 그러면서 그때부터 심리적으로 무너지면서 좀 그런 것들도 있었는데 예, 이걸 너무 쉽게 얘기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은 들어요.
일부러 뭐 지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니까. 예, 그러니까 이 선수들이 마치 이게 더 편하니까 오히려 우승 경쟁을 일부러 스스로 좀 힘을 빼가지고 무너져버리고 버리는 막판에 너무 압박감이 심할까봐 그렇다고 이제 일부러 그런다라고 비판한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서 이 얘기가 어떻게 되냐. 이십 년 동안 이것도 이 부분도 되게 중요해요. 이십 년 동안 한 구단주가 있는 기간에 우승을 못했다. 우승을 뭐 리그컵 하긴 했지만 그 중요하지 않으니까.
예.
그러니까 이 얘기는 그러니까 레비 회장 체제 그리고 조 루이스 에닉그룹 체제에서 토트넘이 왜 이렇게 됐느냐 이걸 얘기들을 봤을 때는 여기선 좀 다른 또 방향을 갑니다. 잘못이 클럽한테만 있고 이 기간에 있던 감독들한테만 있느냐. 나도 토트넘 감독이 아닐 때도 토트넘에 있는 감독들을 봤는데 언론 당신들이 감독들을 방해하고 매 순간 다른 상황을 보호하려고 했다. 즉 문제를 레비 회장 비판, 감독 비판만 했다는 거예요. 이건 보니까 토트넘 운영진을 비판하고 싶은 건 아닌 것 같아요. 토트넘의 콘테 감독이.
예.
그러니까 선수들이 문제인데 선수들을 도마 위에 올리지 않는 행태들을 이제 언론들이 보였기 때문이다라고 하면서 지금까지는 나도 숨기려고 했는데 이제는 그러지 않을 것이다. 재차 말하지만 왜 그러냐면 내가 변명하려는 게 아니라 오늘 본 걸 다시 보고 싶지 않기 때문이다. 팬들은 돈 주고 표를 사는데 이런 경기를 다시 보여주는 건 용납할 수 없다. 뭐 이건 좀 멋진 말이기도 하지만 결국은 결론은 현수 탓이다라는 거거든요.
예. 뭐 그리고 선수가 비판을 자꾸 안 받았다라고 그러는데 손흥민 선수만 하더라도 최근에 영국 언론들로부터 얼마나 많은 비판을 시달렸나요?
그렇죠. 예.
예, 히샬리송도 많은 비판을 시달렸고, 예, 에메르송도 오랜 기간 동안 많은 비판을 시달렸고, 다이어도 그렇고, 예, 그러면 그 선수들에 대한 비판은 뭐죠?
예. 예. <laughs> 예, 그러게요.
예.
예. 비판이 많이 있었는데.
네, 케인 제외하고 토트넘 선수들 중에서 비판받지 않은 선수가 있었나요?
예.
요리스도 두고두고 이번 시즌 내내 까, 물론 그가 그게 비판을 받을 만하니까 비판을 들은 거긴 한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마도 최근에 본인한테 지금 거취 때문에 쏠리는 그 비판을 감당하기 힘들었는지, 어, 지금 약간 부화내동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요.
예.
그러면서 또 기자들이 또 약간 그 매기는 질문을 해요. 아니, 노팅엄 이겼던 지난주에는 선수들한테서 불꽃을 봤다며 바뀐 거야? 뭐가 바뀐 거야? 이렇게 물어보니까 콘테 감독이 또 재밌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불꽃을 보고 싶다고 했어. 봤다고 한 게 아니야. 그건 다른 거야. 그러니까 뭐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다.
네.
약간 그 이렇게 긍정적이긴 했지만 다 봤다고 한 게 아니라라는 얘기인 거죠.
막, 뭐 그렇게 말하긴 했어요.
<laughs> 그렇죠.
실제로. 예, 저도 그때 원문을 봤었는데, 예, 불꽃을, 이런 불꽃을 보고 싶다라고 얘기하긴 했어요.
예. 그렇죠. 이게 더 커져야 된다. 그러니까 약간 그 살짝 불꽃이 아니었고 약간 그 불씨 정도였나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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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아니다. 그러면서 어, 적절한 정신을 보고 싶다 하면서 자기가 했던 말을 돌이켜봤나 봐요. 훈련장뿐 아니라 경기장에서 말이다. 왜냐하면 콘테 감독이 항상 훈련장에서 선수 열심히 한다고 했거든요. 네. 이게 차이다. 경기장에서 그걸 보여줘야 된다 하면서 또 한 번 얘기해요. 나는 상황 숨기려고 했는데 이제 열 경기가 남았는데 사람들이 우리가 챔스 경쟁 싸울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봤을 때 칠 위, 팔 위, 십 위 정도밖에 안 될 것 같다. 이런 상태라면 하면서 정말 화가 난다 라고 하면서 중요한 건 이 마지막 멘트입니다. 토트넘이 변화를 원한다면 이제 상황을 바꿀 때다. 계속 이렇게 한다면 감독을 바꿔도 아무리 많은 감독을 바꿔도 상황은 달라지지 않을 것이다. 나를 믿어라 하면서 영국 언론이 이 멘트를 갖고 헤드라인을 어떻게 썼느냐. 내가 나가도 토트넘은 우승 못한다. 뭐 이게 그렇게 연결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감독 문제가 아니다.
예.
내가 못해서 토트넘이 우승 못하는 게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예. 그래도 칠, 팔, 십이는 모르는 거죠. 왜냐면 포체티노 감독 때는 계속 어쨌건, 어, 사 위 이내에 들다 마지막 시즌에 못 구했던 거니까.
예. 예.
예.
어찌됐든 콘테 감독이 굉장히 강하게 선수들을 비판했는데 일단 토트넘 선수들이 이날 경기 끝나고 인터뷰할 만한 선수들이 별로 없었을 거예요.
예.
그나마 이제, 이제 에릭 다이어가 좀 졌을 때 나름 인터뷰를 많이 하고 쿠루셉스키는 왠지 모르겠지만 <laughs> 이제 인터뷰를 했어요.
예.
그러면서 둘 다 비슷한 얘기를 했습니다. 이건 우리를 탓할 수밖에 없다.
네.
우리 잘못이다. 선수들이 어, 제대로 하지 못했다라고 이제 콘테 감독 말과 공감하면서 본인들이 변명하거나 그런 건 아니었는데요. 언론에서 이렇게 얘기했지만 콘테 감독의 발언에 대해서 선수들이 또 받아들이는 감정은 제각기 다르지 않겠습니까?
이거는 아직까지는 콘테 감독의 인터뷰 얘기를 듣기 전이니까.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이 경기는 선수들이 본인들의 잘못이라고 자책을 할 만한 경기죠.
예.
왜냐면은 승기를 잡았었는데 그걸 비긴 거니까요. 물론 뭐 저희는 거기에 대해서 이제 파페사르 같이 경험이 부족한 선수를 어, 그 시점에 넣는 게 맞았냐라고 이제 예, 그런 얘기를 하긴 했지만은 그래도 그 이전에 수비가 흔들린 장면, 그러니까 이 실점한 거는 분명 선수들의 잘못은 맞긴 하거든요.
예. 콘테의 잘못이라고 저희가 설명드렸죠. 그렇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런 얘기들이 나올 수는 있는데 또, 어, 기자회견을 보고 나면은 선수들의 생각이 조금 바뀔 수도 있긴 하겠죠.
예, 그리고 뭐 선수들이 일부는 아, 콘테 감독님이 굉장히 하신 말이 맞다.
예.
우리가 정말 더 열심히 해야 된다는 사람도 있을 거고, 혹은 아니 뭐 말을 저 따위로 해.
예. 예. 그렇죠. 예.
뭐 우리가 언제 뭐 그, 그 압박감 얘기도 있고 약간 좀 불쾌한 선수도 있을 거란 말이죠. 분명히 이 인터뷰는 어떤 형태로든지 토트넘 선수단에 큰 그 영향력을 끼칠 것이다.
네. 네.
그리고 말씀하신 그 언론 보도도 있고 레비 회장의 생각도 있고요.
이 기자회견이 차라리 이전에 셰필드전이 끝나고 나서 나왔으면 좋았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예.
그랬으면 밀란전에 조금 더 뭐 투지를 가지고, 예, 정신무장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바로 이제 감독과 선수들이 대화를 허심탄회하게 하면서 풀 수도 있고 한데요.
정신무장이 되고. 그렇죠.
지금 저는 시점이 너무 안 좋다고 생각해요. 사실 이 인터뷰 내용보다도 시점이 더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바로 A매치 휴식기여가지고 바로 떠나거든요.
예. 그니까요.
그러면은 그 사이에 별별 생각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제각각의 위치에서 제각각 다 다른 생각들을 하게 될 거고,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굉장히 저는 그가 이 인터뷰 시점이 시기가 안 좋다라고 생각해요.
예.
무엇보다도.
콘테 감독은 자기가 지금 적기라고 했지만 저희가 봤을 때 적기가 아니다. 그리고 사실 콘테 감독이 이렇게 선수를 비판한 적이 전에도 있었어요. 선수들이 흔들리게 했던 번리전, 지난 시즌.
네, 그렇죠. 네.
번리전 때 경기력도 안 좋고 최악의 패배를 당하고 나서 나 여기서 더 못하겠다.
휴가.
그러면서 이제 그 뒤로 사실 근데 선수들이 반등했거든요. 그 인터뷰 이후에. 근데 지금은 반등이 좀 어려운 A매치 휴식기이고 그 뒤에 이제 에버튼과의 경기까지 꽤 시간이 길다 보니까 게다가 콘테 감독 계약 기간이 올 시즌에 끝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레비 회장 및 운영진에서 좀 움직임이 있을 수도 있지 않겠느냐.
네. 네. 그럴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이긴 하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앞으로의 상황들 정말 현지의 보도와 또 소식들이 얼마나 좀 더 어떻게 진행되는지, 콘테 감독이 정말 본인이 그 밀란전 끝나고 얘기했던 것처럼 그 경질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을지. 그 발언도 사실은 이 경기 앞두고 농담이었다고 말하는 게 굉장히 황당했거든요.
약간 좀 그랬죠. 그런데 이제 콘테 감독이 예전에도 그랬고 조금 뭐랄까 안 좋은 일들이 있을 때 그럴 때 몰릴 때 좀 이런 식의 발언들을 은근 많이 해요.
그렇죠.
예, 예전에 그 첼시 때도 그 첼시 감독하다가 이제 그때 승부조작 스캔들과 조금 연결됐던 적이 있잖아요. 그게 결국은 무혐의 처분이 되긴 했지만요.
예.
어, 그것 때문에 이제 그 스텔리니 코치도 그때 징계를 받아가지고 어, 잠시 이제 어, 정직 처분을 받기도 하고 했었는데, 근데 이제 그때도 그런 시기 있었고, 또 이제 이천십구 이십 시즌 그 세리에아 시즌이 끝나고 나서 그때도 스티브 장 그 회장이 자꾸 오지 않고 중국에만 있는다 하면서 굉장히 강도 높게 비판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음. 예.
근데 그때도 뭔가 큰 사건이 있었어요.
예, 지금도 콘테 감독이 개인적인 큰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공교롭게도 이런 폭탄 발언이 나온 게 아니냐는 생각이 들고 있는데, 그 사건에 대해서 저희가 곧바로 이어지는 영상을 통해 콘테 감독의 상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어지는 토트넘과 콘테 감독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상황들 한준티비에서 최신 소식 확인하시기 바랍니다.